백팔십 미터를 내가 올려보겠다. 이러면 살짝 힘이 들어가거든요. 오, 드로우샷이.
오, 들어. 방향이!
아, 리나가 좋아하는 거리.
리나가 좋아하는 거리.
<laughs>
와! 리나가 좋아하는 거리! 자, 방향! 자, 과연? 아!
리나가 이걸 오늘 시킨다면 제가 따로 간식 하나 챙겨주겠습니다.
어, 어, 그대로! 아, 지금 간식 때문에.
간식이 너무했어. 아, 간식에 마음이 콩닥거린 거야.
아, 지, 에, 아. 자, 이제 예선 두 번째 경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경기에는 타이거 조팀 그리고 노나노나 팀이 함께 할 예정인데요. 앞선 경기에서는 최다인 프로님의 장세바리 팀이 승리를 거뒀잖아요. 이번에는 또 승부 어떻게 예상하시는지요?
이번에도 저의 제자라면 아마 이제 현중이 이제 타이거 조팀이 이기지 않을까. 정말 또박또박 잘 치고 집중력이 정말 좋아요, 진짜. 어.
아, 저 현중에 다 들었어요.
네.
자신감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최우진 프로님께서는 노나노나 팀에게 이제 또 힘을 불어 넣어 주셔야 될 텐데 힘이 되고 있는 것이냐 네, 라는 의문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아,
리나, 리나의 장점은 또 무엇일까요?
리나는 작지만 강한 아이입니다.
어,
아, 지금 출전 선수 중에 가장 막내인데도 불구하고 가장 똑바로, 가장 멀리 칠 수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리고 뒤에서 아버님의 조언이 가장 큰 힘을 발휘하는 가족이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아, 그래요? 음? 아. 응원의 힘, 이번에는 제대로 발휘가 될 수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어, 타이거조 팀과 노나노나 팀의 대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 볼 텐데 우리 어머님께서 나서잖아요. 노나노나 팀에서는.
맞습니다.
지금 이것도 굉장히 좀 기대가 되거든요. 레드티에서 플레이를 하시겠죠?
네, 맞습니다. 아버님이랑 아이들이 플레이할 때는 화이트 티에서 플레이를 하고요. 어머님이랑 아이들이 플레이할 때는 레이디 배려 차원에서 저희 레드 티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좋습니다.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지 기대를 해보면서 본격적으로 첫 번째 홀 시작하겠습니다.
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홀 부모님들께서 먼저 티샷에 나서실 텐데요. 타이거 조팀의 티샷으로 예선 두 번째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아버님 화이팅!
화이팅!
<laughs> 힘이 많이 들어가셨거든요.
와.
어, 그대로 왼쪽에서 아, 튕겼어요. 아, 예선 첫 번째 경기에서도 봤지만
아.
아,
이 첫 번째 홀이 쉽지가 않습니다.
맞아요. 힘이 많이 들어가지고 긴장을 하셨는지.
맞습니다.
음.
실제로도 저희가 필드에 나가게 되면 첫 홀에서 엄청 긴장을 하게 되잖아요.
맞아요, 진짜.
그러니까요. 타이거조 팀의 조현중 어린이가 티박스에서 다시 한번 드라이버를 보여주겠습니다. 와우, 잘 던졌어요.
샷!
넘어갔습니다. 아, good shot. 오, good shot입니다. 쭉쭉 뻗어나가네요.
아,
페어웨이에서 우리 현중 어린이가 샷을 이어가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괜찮아, 오!
아, 남은 거리가 조금 고민이 될 법한 상황인데요.
우드를 선택하셨습니다.
오,
오.
백팔십 미터를 내가 올려보겠다. 이러면,
올라가겠다.
믿습니다.
이러면 살짝 힘이 들어가거든요. 오, 드로우 샷이
오, 드로우 방향이! 아, 공을 잘 보냈다 싶었는데 우측으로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아.
일본으로 망했네.
아, 일 번 홀이 정말 쉽지 않네요.
어, 진짜 어려워요.
good
와, good
어,
shot!
shot입니다. 오, good shot이에요.
아.
아, 방향도 너무 좋고.
와!
이야.
와, 와, 잘 붙였습니다. 첫 번째 홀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긴 했지만 뭔가 조금 몸을 푸는 데 있어서는 의미가 있는 샷이 아니었나 싶어요. 자, 이어서 우리 노나노나 팀의 티샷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저 응원의 열기도 너무 좋네요.
<laughs>
와, 어머니!
오!
자, 방향!
오!
그냥 내려오나요?
내려올 수! 내려!
내려옵니다.
아, 이거는 응원의 힘이 공을 내려보내준 게 아닌가 싶어요.
아, 아, 지형지물을 이용하신 능력이 거의 케이엘피지에이 박민지 프로님을 보는 듯한, 야, 훌륭한 샷입니다. Good shot!
와!
Good shot!
아, 네. 그대로 핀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Good shot!
사실 이렇게 안전하게만 플레이한다면 그래도 좋은 스코어를 향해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또박또박이 제일 좋아요, 골프에는.
아, 리나가 좋아하는 거리.
리나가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아, 리나가 세상에서 이 거리 제일 좋아하거든요.
리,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어머님 딱 맞게 남겨주신 겁니다, 일부러.
아, 대단한데?
아,
와!
우와!
리나가 좋아하는 거리!
아, good shot.
와, 진짜, 와, 또박또박 너무 잘 가고요. 방향도 좋네요.
리나가 정말 좋아하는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엄마가 좋아하는 거리를 또 남겨주기 위해서 딱 저만큼만 친 모습이, 아, 정말 아버님 말씀대로 팀워크입니다, 팀워크. Good shot.
오! 어머니!
아, 나이스 어프로치.
와, 나이스 어프로치! 노나노나 팀은 확실히 팀 플레이가 거, 거리도 봐주시고 방향도 봐주시고 어머니가 어우, 지금 어, 지금
어, 신중해요.
좋아, 좋아. 좀 더 세게. 더 세게. 오케이.
자, 코칭을 받았는데 홀컵을 향해서
와,
나이스 퍼팅!
우와! 와, 리나의 퍼팅 실력 지금. 네. <laughs> 자, 더블 보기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출발이 좋아요. 자, 이제 두 번째 홀 우리 어린이들의 티샷으로 시작이 될 텐데요. 와, good shot! 와, 방향 좋네요.
어,
와! 와, 좋았어요! 힘에 실렸습니다. 그대로! 와! 나이스!
찐 실력자세요.
와, 과감했고요. 아, 그대로 concede 라인에 들어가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두 번째 홀을 더블 보기로 마무리한 타이거 조팀이고요.
오늘 전반적으로 다 부모님들이 조금 더 긴장한 모습을 보이시지 않나. 노나노나 팀의 작지만 강한 아이 리나의 티샷.
오!
Good shot!
와! 방향 좋았습니다. <laughs> 세리머니까지 보여줬는데요. 자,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줬던 우리 노현지 어머님인데요.
신중한 에이밍.
와, 좋았습니다. 와! 자, 이번에도 내려와가 성공했어요.
아, 오늘 내려와 신공을 보여주시는.
내려와. 어, 거리도 꽤 많이 나갔고요. 갑니다, 갑니다. 올라갑니다.
아,
와, nice on. 와,
이 거리 엄마 좋아해.
파찬스는 설마. 와, 어머니가 이걸 또.
엄마, <laughs> 어머니가 좋아하는 거리 십삼 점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일사 미터.
갑니다.
어머니가 좋아하는 거리.
우와! 아, 다소 지나갔어요.
리나가 좋아하는 거리.
<laughs>
리나의 티, 어, 퍼팅도 볼 수가 있겠는데, 아, 지금 아, 예, 위치가 좋지 않긴 합니다.
홀 라이가 상당하네요. 선수의 퍼팅.
와, 그대로. 오!
그만, 그만.
으, 자, 약간 흐르면서 다시 한번 어머님께 마무리 찬스가 갔습니다.
야.
와, 깔끔한 마무리!
깔끔한 마무리, 깔끔한 세레머니. 아, 좋습니다.
아, 첫 번째 홀에 이어서 이번에도 더블 보기로 마무리하는 노나노나 팀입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홀입니다.
화이팅, 아버님.
좋습니다.
와.
페어웨이로 향하는데요. 와, 나이스 드로우.
와.
보셨죠, 방금? 우측으로 가면서 예쁘게 들어오고 안차.
저게 궤도, 궤도의 힘인 거죠?
와.
그렇죠, 궤도의 힘입니다. 와.
와.
똑바로 똑바로 잘 가는데요.
샤.
자, 이 정도면 충분히 온그린을 노려볼 만한 위치로 어, 현중이가 샷을 잘 보내줬습니다. 자, 갑니다.
와.
방향 좋고요. 이번에도 와!
와.
나이스 샷!
와.
자, 여기서 현중이가 네.
파찬스입니다.
현주아.
자신 있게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약한 것 같은데.
조금 짧은데요.
어? 짧았네요.
아.
홀컵에 아, 조금 못 미쳤습니다. 하지만 더블 보기로 마무리하는 데 성공하는 타이거조 팀이네요. 오, 앞으로 잘 뻗어나갔고, 와우!
아. 오.
킥이 좋았습니다.
이게 바로 stinger shot이거든요.
아,
낮게 저공비행에서 쭉 깔려가는 <laughs> 바람이.
바람이 많이 불었나요? 와, good shot입니다.
와, 와우.
야, 너무 좋은데요?
아.
완전 잘했어.
지금 아, 우리 다인 프로님이 엄지척을 날려주실 정도로 멋진 샷이었어요.
네, 아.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거리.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거리가 참 많아요. 예.
Good shot.
어, 방향은 좋고요.
페어웨이까지.
어, 아.
아, 그린에는 약간 못 미쳤지만 오늘의 리나라면 충분히 어프로치로 잘 붙일 수 있을 듯 합니다. 오, 잘 쳤어요.
오.
오, 리나.
들어가고요.
와!
와, 러닝.
아!
나이스 어프로치.
너무 잘 쳤어.
와.
어, 경사도도 괜찮아요. 나이스 거리감.
어머니, 거리감 좋았습니다.
나이스 퍼팅.
그대로 더블 보기로 마무리. 어, 지금 이 타이거조 팀과 노나노나 팀의 대결은 굉장히 치열해요.
아,
첫 번째 어, 홀을 제외하고는 계속 동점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세타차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번이 아마 승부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이번 홀이 아까 그 홀이죠? 첫 번째 경기에서 아빠 찬스 썼던.
맞습니다. 네, 역시나 어, 거리상의 이유로 우리 부모님 찬스를 쓰게 되는 네 번째 홀 파쓰리인데요. 좋았어요!
아, 컨택 잘 들어갔는데요.
좋았어요! 방향도 좋은데요! 나이스!
이야.
야! 자, 압박감을 느낄 수 있는 이런 홀에서 지금 굉장히 좋은 티샷을 보여주셨죠?
와. 와.
아버님 되게 멘탈이 너무 강하신 것 같아요, 정말로.
그러니까요. 조영곤 아버님의 집중력도 굉장히 좋고 그 집중력을 우리 현중 어린이가 이어받은 듯합니다.
그러니까요. 음.
어, 잘 쳤다.
퍼팅 좋아요!
어. 퍼팅 좋아요, 좋아요. 좀 더.
아!
아, 아깝네요.
약간 미치지 못했지만 아, 여기서 또 아버님이 마무리를 해주신다면 이 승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아, 아주 노나노나 팀 입장에서 이게 파로 마무리된다면 굉장히 지금 심장이 쫄깃쫄깃할 것 같은데요.
아, 지금 긴장하면서 쳐다보고 있어요. 자, 과연 아! 홀컵을 살짝 스쳐 지나갔네요. 자, 하지만 나이스 보기입니다.
와,
자, 쉽지 않은 홀에서 일단 보기로 마무리한 타이거 조팀이고요.
타이거조 팀이 점점 이렇게 쫓아오는 모습이 노나노나 팀 좀 압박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머님이 좋아하는 백이십삼 미터.
<laughs> 좋습니다. 자, 방향! 어, 스퀘어 튕기, 아, 거기서! 자, 가슴을 쓸어내린 우리 아, 소, 노현지 어머님이셨어요.
백삼십 미터를 아이언으로 보내시는 괴력.
와.
와.
와! 와, 리나!
우와!
리나! 나이스 어프로치! 나이스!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인가요?
Oh my god.
와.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지금 리나의 와, 어머니가 고맙다는 표현을 하셨어요. 리나의 엄청난 활약으로 지금 파세이브를 하면서 한 발짝 더 달아나는 노나노나 팀입니다.
높이 줄여. 어.
마지막 홀 우리 어린이들의 티샷 기다리고 있는데요.
화이팅!
어, good shot.
와, 임팩트 좋았죠?
Good shot.
아, 우리 현주 어린이의 집중력도 상당합니다. 어, 좋은데요? 몸이 와, 완전히 풀렸습니다. 와.
야, 샷이 너무 좋으신데요.
와. 감탄밖에 안 나와요.
현중아, 가운데도 아무 데 쳐.
페어웨이 중앙에 잘 보내주었고 이어서 또 현중 어린이의 서드 샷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아빠가 칠게.
오!
와, 나이스 샷입니다.
어, 바람 불러 좋아.
야!
오, 칠십사 미터.
다인프로님이 말씀하신 대로 현중의 궤도가 정말 좋네요.
저희 호야 친구들이 진짜 집중력 하나는 정말 좋아요, 진짜.
음, 어린이들에게도 정말 좋은 교육이 되겠어요.
음. 음.
어, 좋았죠?
나이스. 핀으로 날아가는데요.
와, 거리가 딱 맞았죠?
와우.
환상적인 어프로치. 어, 내리막을 감안한다면 약 사 미터 정도의 퍼팅 되겠는데요.
음.
어, 괜찮아. 잘 쳤다.
오, 부드러웠어요.
어, 잘 쳤는데.
약간 흘러내려가네요.
어, 아.
오, 아!
아우.
자, 마지막 퍼팅 마무리 지으면서 다섯 번째 홀 트리플 보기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앞서 나가고 있는 노나노나 팀의 마지막 홀 티샷, 우리 송리나 어린이가 나섰습니다.
와.
와! 리나의 자신감이 엿보이네요.
와.
한 차례도 미스샷이 없었죠?
맞아.
와!
Good shot이에요!
어머니 힘이, 와,
와, 나이스 드로우고요. 거리도 상당합니다.
와,
힘이 너무 좋으세요, 정말. 음.
너무 오늘 샷감이 다들 너무 좋으신데요?
어.
자, 우리 아버님께서 노, 노나노나 팀 송리나 어린이에게 이거 온시키라고 <laughs> 주문을 주셨어요.
어, 네, 그 리나 드라이버 거리거든요.
우리 어린이에게.
<laughs> 아, 리나가 좋아하는 거리 맞는데,
놀래켜 드리자 선생님들.
와, 지금 힘이 실렸어요.
와.
야, 리나가 이걸 on을 시킨다면 제가 따로 간식 하나 챙겨주겠습니다. 아.
오. 어, 그대로. 아, 조금 못 미쳤네요. 아, 지금 간식 때문에.
그냥 간식이 너무했어. 아, 간식에 마음이 콩닥거린 거야.
아, 지, 에, 아.
아.
선생님 한번 째려봐.
<laughs> 짧았어요, 짧았어요.
오, 나이스 어프로치.
오, 그대로 거리감 좋았고, 아, nice on입니다.
어. 아.
이제 리나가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지.
됐어.
와, 내리막에 막는 터치.
와. 아, 아까워.
아, 좋았어.
아, 됐네요.
이야.
자, 마지막 홀까지 실수 없는 플레이를 보여준 노나노나 팀이 결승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자, 물론 노나노나 팀이 결승을 향하긴 했지만 아, 타이거조 팀의 조영곤 아버님과 조현중 어린이도 굉장히 안정적인 플레이를 보여줬죠.
맞습니다. 조현중 어린이와 조영건 아버님이 정말 팀플레이가 무엇인지 그리고 집중력이란 무엇인지 보여주며 가족이 뭔지 보여주는 골프였던 것 같습니다.
음.
예선 두 번째 경기는 특히나 이 가족 간의 팀워크라든지 응원전이 굉장히 뜨거웠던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열정들이 다 가득하시고 특히 저희 리나 아버님 옆에 뒤에 코치가 아마 우승하게 하지 않았나.
오, 맞습니다.
어.
지금 계속해서 점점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호가 아버님께 코칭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버님은 유틸리티를 잡으셨고요.
아, 어... 자, 아버님 화면에 들어가시는 거 아니에요? 도로 맞나요?
돌아왔어. 도로 만나요. 도로 협찬. 도로 협찬.
아, 도로 협찬!
도로.
와, 계속 가요, 계속 가요! 계속 가요, 계속!
오비 한 방에.
아, 아버님들 듣고 계시죠?
네.
오비 한 방에! <laughs>
네, 훅그립을 좀 많이 잡고 계시더라고요.
들리실까요? 지금 안 들리시는 것 같아요. 오비가, 오비가 두 번 나와서 잘 안 들리실 수 있겠어요.